네, 그러면 OmegaT를 내려받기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설치까지 해보는 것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구글에서 OmegaT를 검색합니다. 그럼 검색 결과 맨 위에 나오는 OmegaT에서 다운로드 OmegaT를 선택합니다. 클릭하시고요. 나온 화면에서 다운로드 OmegaT를 클릭합니다. 바로 나왔죠? 여기 download selector, 이걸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온 화면에서 traditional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나온 화면에서 저는 우분투를 리눅스를 쓰고 있기 때문에 리눅스 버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여기서 이제 자바 버전이 몇인지 확인을 먼저 하라 그러죠? 이거를 복사를 한 다음에 Ctrl Alt T를 눌러서 터미널을 실행합니다. 그런 다음에 방금 복사한 걸 붙여 넣어서 자바 버전이 몇인지 그리고 설치가 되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보시면 자바 버전 이렇게 나오죠? 설치가 되어 있다는 거고요. 닫겠습니다. 만약에 설치가 안 돼 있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여기 왼쪽 런처에서 우분투 소프트웨어 센터를 실행하셔서 여기서 자바를 받으시면 됩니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우분투 소프트웨어 센터에서 이제 검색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소프트웨어를 여기서 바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바를 검색하셔서 현재 저는 자바 여기 보시면 확대해 볼까요? 여기 보시면 여기 녹색으로 이렇게 화살표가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설치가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만약에 설치가 안 되어 있는 분들은 여기 오른쪽에서 이제 설치라고 보일 거예요. 그걸 설치를 눌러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는 자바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계속 OmegaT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with JRE가 있는데요. 이거는 자바가 설치되지 않은 분들한테 필요한 옵션인데요. 이거는 저하고는 상관이 없죠. 왜냐하면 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without JRE, JRE 없이 OmegaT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신 다음에 그러면 standard가 있고 뭐 최근 게 있는데요. 최근 거는 보시면 이제 문서가 여기는 매뉴얼이 아직 작성이 안 돼 있기 때문에 standard를 받는 게 유리합니다. 그래서 standard를 클릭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소스포지로 이동이 되면서 내려받기가 진행이 되죠. 내려받기 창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파일 저장을 선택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예, 저는 바탕화면에다 받았거든요. 바탕화면 이미 받아둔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 이미 받아둔 게 이렇게 있죠. 예, 18메가라고 되어 있네요. 용량이 작죠. 예, 그래서 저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취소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계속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파일이 이렇게 받아진 거를 볼 수 있고요. 이 파일에서 확대를 해볼까요? 예, 여기서 이 파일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고 지금 화면이 커져서 안 보이는데요. 여기서 자, 여기서 압축 풀기가 있죠. 압축 풀기. 아, 밑에 화면이 좀 작아져서 안 보이는구나. 여기 보면 여기에 풀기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풀기. 그래서 압축을 푸시면 이렇게 폴더가 하나 생기면서 예, 압축이 풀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이 폴더에 예, 화면을 좀 바꿔볼게요. 크기를. 예, 이렇게 폴더를 열어봤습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압축 상태에 있던 파일들이 풀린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뭐 영어지만 뭐 간단합니다. 여기 README라고 있죠. README. README를 열어보면 설치하는 방법이 여기 적혀 있습니다. 예, README를 열었습니다. README 파일 열었는데 여기 보시면 3번, 3번, 3번 installing OmegaT라고 되어 있죠. 예, 3번을 찾아가면 되겠습니다. 3번 쭉 내려가 볼까요? 네, 쭉쭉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예, installing OmegaT에 나왔는데요. 좀 더 내려가 보시면 이게 3-3.2가 있죠. 3.2 설치 방법이 여기 나와 있는 겁니다. 보시면 저는 리눅스 사용자이기 때문에 Linux users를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을 좀 더 키워 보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먼저 그 압축을 풀라고 되어 있고요. 압축을 풀면 이제 launch가 준비된다는 거고요. You can browse 보시면 여기 보시면 압축 풀린 파일 중에 linux install.sh 파일이 있다고 하는데요. 찾아볼까요? 예, 보시면 오른쪽에 여기 보시면 리눅스 대시하고 install.shell script 파일이 있죠. 예, 이 파일을 가리키는 겁니다. 여기서 터미널 윈도우에서 저 파일을 실행해서 이 명령어를 이용해 실행하라고 그러죠. 그럼 터미널을 먼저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미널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trl Alt T 단축키죠. Ctrl Alt T를 누르면 터미널이 실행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 파일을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하시고 다시 터미널로 옵니다. 그런 다음에 터미널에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붙여넣기. 아이고, 붙여넣기 하시면 여기서 현재 폴더를 볼까요? 현재 폴더가 홈에서 coop 폴더네요. 이미 coop 폴더에 들어갔기 때문에 다시 붙여넣기 하시고 쭉 앞으로 가서 지워줍니다. 앞부분을 좀 지워주겠어요. 지워주신 다음에 점 슬래시 하시고 바탕화면이 풀어있죠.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엔터. 보시면 저는 이미 설치를 했기 때문에 already installed라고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이게 이 말이 안 나오고 바로 진행을 할 거고요. 아마 암호를 물어볼 텐데 여러분들 암호를 넣으시면 됩니다. 리눅스 설치할 때 지정했던 암호를 넣으시면 여러분들은 설치가 진행될 겁니다. 네, 그러면 이 설치된 게 어디로 풀렸는지, 어느 폴더 들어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스페이스를 눌러서 화면 가장 최상단으로, 예, 경로 가장 최상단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OPT가 있죠. OPT를 눌러요. OPT를 들어가서 보시면 OmegaT가 여기 폴더가 하나 생겼죠. 들어갑니다. OmegaT 2.5.5 보시면 여기 이렇게 풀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OmegaT에 관한 설정 파일은 어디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다시 최상단으로 올라왔는데요. 여기서 홈으로 들어갑니다. 홈. 그리고 여러분들의 아이디가 있는 방으로 들어갑니다. 저는 쿱이니까 쿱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현재 숨겨져 있기 때문에 컨트롤 H를 눌러서 컨트롤 H를 누르면 숨겨 있는 파일까지 볼 수 있습니다. 컨트롤 H를 누릅니다. 그런 다음에 내려가 볼까요? 보시면 오메가 T 점 찾아볼까요? 점 오, 오메가, 예, 밑에 있네요. 여기 들어가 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설정 파일들이 이렇게 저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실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터미널 화면에서 그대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megaT 하고 엔터를 누르면 됩니다. 엔터. 그럼 뭔가 명령어들이 쭉 내려가면서 OmegaT가 실행될 겁니다. 예, 이렇게 창이 떴네요. 네, 이런 식으로 실행을 할 수가 있고요. New를 누르면 예, 여기 보시면 한글도 표현이 제대로 되고 있죠. 예, 한글로 잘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창을 닫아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다른 방식으로 super user로 실행하는 방법인데요. Sudo sudo super user가 명령한다 라는 의미고요. 한 칸 띄고 다시 OmegaT를 누르고 엔터를 누릅니다. 그럼 암호를 물어보죠. 엔터. 암호를 치고 엔터를 누르면 됩니다. 암호는 화면에 나타나지 않죠. 예, 방금 전에 OmegaT와 현재 OmegaT의 화면이 좀 달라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행을 하게 되면 가장 최상단 루트에도 폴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새 폴더 작성이라고 있는데요. 이 폴더 만드는 게 가능해집니다. 왜냐하면 super user로 실행을 했기 때문이죠. 만약에 그렇지 않고 그냥 보통의 실행 방법으로 했다면, 실행을 시켰다면 최상단 이러면 루트에는 폴더를 만들 수가 없죠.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걸 지우려면은 이건 터미널을 지워야 되는데 여기서는 지우는 그 기능이 없죠. 네, 그래서 뭐 굳이 이렇게까지 실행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 알아보겠습니다.